자, 여러분. 오늘은 이디아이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알아볼 시간이에요. EDI 뭔가 복잡해 보이죠? 걱정 마세요. 제가 아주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디아이는 Electronic Data Interchange의 약자인데요. 쉽게 말해서 기업 간의 데이터를 주고받는 방식을 표준화한 거예요. 예전에는 서류로 주고받던 주문서나 청구서를 이제는 컴퓨터끼리 알아서 척척 주고받는 거죠. 예를 들어 옷가게가 옷을 주문할 때 예전에는 주문서를 써서 팩스로 보내거나 직접 전달해야 했잖아요. 이디아이를 사용하면 컴퓨터에서 주문 정보를 입력하고 그걸 그대로 옷 공장에 컴퓨터로 전송할 수 있어요. 엄청 편리하겠죠? 이디아이를 사용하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서류 작업이 줄어드니 인건비도 절약되고 데이터 전송 속도도 빠르니 업무 효율도 올라가죠. 또 사람이 직접 입력하는 과정이 줄어드니 실수도 줄어들겠죠. 하지만 이디아이를 도입하려면 초기 투자 비용이 들고 시스템을 구축하고 유지 보수하는 데에도 비용이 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디아이를 사용하려면 거래하는 기업들끼리 표준을 맞춰야 하는 어려움도 있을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디아이는 현대 비즈니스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기술이에요. 특히 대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 기업들에게는 이디아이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오늘은 이디아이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이디아이가 더 이상 어렵게 느껴지지 않으시죠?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주제로 돌아올게요. 안녕.